오늘은 제가 17살 강채운 선수의 스키 고민은 뭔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17살 강채원입니다. 스키 탄 지는 한 5년 정도 됐는데 실내 전지훈련부터 3년 동안 감독님께 배우고 있습니다.
채훈이는 요새 스키 탈 때 어떤 거에 포인트를 두고 타요?
저는 발목에 엣지를 세워주는 것과 어깨선을 잡는 걸 좀 중점 들고.
<laughs> 아니, 누가 시킨 것 같은데?
아, 뭐라고 해야 돼요?
<laughs>
아씨, 영상에 넣을 건 아니.
아무튼 발목 엣지 세우는 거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거죠?
아, 잠깐만. 네.
아, 발목이 잘 안 세워져요?
네.
알겠습니다. 준비하는데 오래 걸리는데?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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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채연아, 발목 엣지를 스탠스 넓혀서 조금 더 확 제껴봐. 약간 발 접질러지듯이. 여기 앞에 등 있잖아, 발 등. 앞에 발 등이 설면에 닿는다고 생각하면서 더 해야 돼, 더. 지금은 약간 무릎으로 하고 있는 거고 발목을 더 세워야 돼, 발목. 무릎은 자동으로 넘어가고 발목 조금 더 세우면서. 그치, 더 약간 top 쪽에 더 실려서 팍 넘겨봐. 아, 잘 안 넘어가는데?
좀 안 나와.
아, 잘 안 넘어가. 이게 이렇게 있으면은 자꾸 채훈이가 옆면으로만 쓴단 말이야. 이 발이 이렇게 있으면 발이 이렇게 째껴준다고 생각하면서 여기 버클 부분이 완전 여기 닿게 이렇게 째껴봐. 그러면은 발목 확 넘어가는 느낌 난단 말이야.
제이는 스키 탈 때 고민이 있어? 어떤 거에 중점을 두고 타요?
몰라요?
몰라.
이종호 선생님 괴롭히는 거에 중점을 두고 타요.
아, 이준석 괴롭히는 거에 중점을 둬요?
제요.
아, 현석이가요?
네.
개구쟁이!
아니에요.
왜 개구쟁이 아니에요?
지금 뭐 하면서 갈 거예요? 뭐 타면서 갈 거예요?
몰라요. 선생님이 정해요.
선생님이 정하는 거예요? <laughs> 현석이 스키 탈 때 뭐가 고민이에요?
몰라요.
눈이 너무 많이 와서 채훈이의 더 는 모습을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<laughs> 조산 씨 카빙 고민 있어요?
엣지 각이 너무 안 서는 거? 조금 더.
I'm so in love with you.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.